오늘은 직장 동료들과 하야카와항에 회덮밥을 먹으러 왔다. 하야카와역은 신주쿠에서 1시간 넘게 떨어져 있는 곳이다. 하야카와역은 이렇게 시골 간이역처럼 생겼고 역 앞에는 이런 작은 항구가 펼쳐져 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아침부터 비가 온다. 대신 그 덕분에 대기 인원수가 적어서 많이 기다리지는 않을 것 같다. 가게의 이름은 야마야라고 하는데 항구에서 바로 신선한 해산물을 가져와 요리를 해주는 집이다. 외관은 수수해 보이지만 TV에도 소개된 적이 있어서 항상 대기 인원이 있는 꽤나 인기 있는 가게다. 메뉴는 다양하게 있다. 식사를 하시러 오시는 분들을 위한 정식 메뉴가 메인이고 술 한잔 드시러 오시는 분들을 위한 일품 요리들도 있다. 나는 카이센동에 전갱이 튀김까지 있는 세트 메뉴를 먹기로 했다. 갑자기 거짓말처럼 비가 그치고 날씨가 좋아졌다. 비가 와서 대기 인원이 적을 것 같다고 말한 탓인지 대기 시간이 꽤 길어서 여러 각도에서 영상을 찍으며 시간을 보냈다. 드디어 입장이다. 아담한 사이즈의 식당이다. 일본 시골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정겨운 분위기의 식당이다. 대기할 때 미리 주문을 해 놓아서 바로바로 준비를 해 주신다. 여자 세 분이서 음식을 재빠르게 제공해 주시는데 아침부터 오픈 전까지 밑작업이 꽤 많을 것 같았다.
魚がですね、マグロの脳天、で、横がスズキ、黒鯛、角アジ、ヒラメ、ヒゲ鯛、金目鯛、炙りがサマスで、締めた花鯛と、最後アジになります。
はい。회덮밥은 12시 방향부터 놓여있는 생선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셨다. 생선 한 종류당 한 점씩이라 조금 아쉬웠지만 이렇게 다양한 생선을 1,000엔대에 맛볼 수 있다는 게 좋았다. 간장을 뿌리려는데 산소 차단용 간장 용기라 꽉 쥐어짜지 않으면 나오질 않았다. 이미 밥에 간이 살짝 돼 있기 때문에 간장은 조금만 뿌리는 걸 추천드린다. 회덮밥과 전갱이 튀김, 미소시루, 절임 반찬, 조림 반찬의 든든한 구성이었다. 이 메뉴를 서비스 세트라고 하는데 이렇게 전 구성에 1,900엔이라 아주 합리적인 가격인 것 같다.
전갱이 튀김도 다른 곳은 살이 좀 퍽퍽한데 여기는 생물이라 그런지 겉은 바삭하면서 속살에는 육즙이 흘러넘쳤다. 타르타르 소스도 가게에서 직접 만든 소스라 정말 고소했다. 튀김을 위한 소스도 구비되어 있다. 미소시루도 심플했지만 보통 미역이 들어가는 여느 미소시루와는 다르게 생김이 들어가서 향이 참 좋았다. 잘 먹고 갑니다. 먹고 나서 가게 주변을 보니 야마야에서 자판기도 운영하고 있었다. 판매 상품은 생선 요리의 밀키트인 것 같다. 항구마을답게 식당이나 해산물을 판매하는 상점들이 이렇게 모여있다. 직판 어시장 같은 것이 보여 안에 들어가 보았다. 들어가자마자 입구에서 생선 튀김꼬치를 팔고 있었다. 내부는 이런 모습으로 생물 생선을 판매한다기보다는 1차로 가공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었다. 도쿄 시내 슈퍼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상품들도 많고 가격도 저렴한 느낌이었다. 잘 보고 갑니다. 어시장 옆에는 바베큐장도 있는데 좋아하는 해산물을 구입해서 바로 구워 드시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배가 불러 패스하기로 했다.
好きなとこで好きなもん買ってバーベキューできます。じゃあマグロが
예전에 쓰던 창고를 개조해서 만든 내부인 것 같은데 다양한 가게들이 입점해 있었다.
정겨운 항구마을을 뒤로하고 오다와라 역 쪽으로 걸어가기로 했다. 하야카와역에서 오다와라 성이 있는 오다와라역은 지하철 한 정거장이라 소화시키며 산책하기 딱 좋은 거리인 것 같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오다와라 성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